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추방자 결투가 해볼게요. 자, 초밥집 곡궁 먹고 싶거든요. 아, 못 먹었어요. <laughs> 자, 벨트 획득했고요. 보너스판은 치마 획득했어요. 50 야스오 획득했고요. 야스오 투입하면서 추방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보너스판은 챔피언 지팡이 획득했고요. 그리고 잔나 획득 투입시켜줄게요. 보너스판은 챔피언 획득. 자, 피오라 획득하면서 이제 넣어주고요. 선지자 결투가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지금 50이 나와가지고 2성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50 다시 넣어줄게요. 자, 첫 싸움 일어났고요. 저기 귀감 시너지라서 저희가 깨꼬다 했고요. 엄청 세네요. 저희도 2성 있었는데. 자, 야스오 2성 만들었고요. 자, 4레벨 찍고 잔나 투입하면서 선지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싸움 일어났고요. 저희 쉴드도 있고 이성인 애들도 둘이나 있으니까 이길 수 있겠죠. 자, 공격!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잭스 획득했어요. 잭스가 결투가 이 시너지에서 탱이거든요. 그래서 탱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잭스를 잘 키워야 돼요. 그리고 50 넣어주면서 신성 시너지 다시 가져가고요. 피오란 일단 빼놓을게요. 자, 싸움 다시 일어났고요. 저희 잔나가 쉴드 꽤 많이 해줬고 지금 앞에서 지금 50 이제 남아서 싸우거든요. 오케이, 502 2명 물리치면서 승리했고요. 초밥집은 곡궁 획득했어요. 그리고 잭스 2성, 잔나 하나 더 획득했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나는데요. 저희 잭스가 2성이라서 이번 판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공격! <laughs> 잭스 형이 엄청난 공격 속도로 때리고 있죠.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이번 판 요 애들은 엄청 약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싸라라락 녹여버렸고요. 자, 5레벨 됐어요. 그리고 이제 피오라 투입하면서 선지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보너스판은 뒤집개, 치마, 챔피언 획득했고요.
그리고 잔나한테 결투가의 열정 장착해주면서 4결투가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러면 저희 결투가 애들이 공격이 엄청 빨라지고 잔나도 힐을 엄청 빨리 줘요. 쉴드를 팍팍팍팍. 자, 승리했고요. 자, 잔나 2성. 이러면 저희가 유지력이 더 올라가서 이제 웬만하면 안 질 것 같거든요. 자, heal, heal, heal. 잔나, 힐, 힐. 자, 잔나 쉴드 주세요. 잔나씨 쉴드, 쉴드. <laughs> 잔나가 쉴드를 계속 줘요. 공격력이 빨라져가지고 엄청나죠. 자, 럭스 획득했고요. 자, 50 빼면서 럭스 넣어줘서 신성 시너지는 유지시켜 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명사수 싸움이 일어났거든요. 자, 저희는 잭스가 있으니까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공격! 오케이, 승리했고요. 그리고 초밥집은 치마 획득했고요. 그리고 신짜오 칼리스타 획득했고요. 그리고 잭스한테 일단 이제 오래 살아야 되니까 용발 장착시켜 줄게요. 자, 잭스형 믿어볼게. 아이템도 줬으니까. 자, 잭스형이 저 앞에서 몸빵이 장난 아니죠. 저렇게 맞는데도 지금 얘 누구지? 얘? <laughs> 누누? 누누한테 지금 다 집어삼킴 당하고 있거든요. 안 돼. 아. 자, 누누가 삼키는 바람에 깨꼬닥 했고요. 6레벨 찍었고요. 칼리 넣어주고, 그리고 신짜오 넣어주면서 6결투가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우린 6결투가라고 엄청난 공격 속도를 자랑하는 6결투가입니다. 자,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보너스판은 장갑, 갑옷, 돈 획득했어요. 그리고 쉔 획득했고요. 그리고 잭스한테 태블망 장착시켜줬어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자, 여기는 지금 귀관 명사수 덱인데요. 귀관 명사수 덱이 엄청 세가지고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하지만 저희 잭스가 <laughs> 아주 혼자서 다 죽이네요. 아, 멋있었고요. 자, 7레벨 찍었고요. 자, 쉔 넣어주면서 닌자 신비술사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자, 저희가 조합이 이제 꽤 괜찮아져가지고 조금 잘 싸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요 상대방 지금 싸라라라 녹아버렸고요. 오케이. 그리고 럭스 2성 찍어줬고요. 신짜오 하나 더 뽑아줬어요. 그리고 피오라 2성, 칼리스타 2성 만들어줬고요. 자, 명사수덱 이번에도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저희 잭스가 피가 안 달아요. 자, 돌려주고 기절시키고 빡빡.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초밥집에선 벨트 획득했고요. 그리고 신짜오 2성 만들어줬어요. 자, 여기는 지금 요술사 덱이거든요. 자, 요술사는 저희 잭스한테 다 녹을 것 같거든요. 샤라라라라라라 하고 잭스가 기절시킨 다음에 녹일 것 같아요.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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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오, <laughs> 겨우 이겼어요. <laughs> 한 끗 차이로. 자, 여기 귀관 명사수 덱이거든요. 자, 과연 어떨지. 잭스가 돌면 지금 다 기절하면서 빡빡빡빡 때려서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보너스판은 갑옷이랑 물방울 획득했고요. 8레벨 찍고 럭스 투입하면서 신성 시너지 다시 가져가 볼게요. 그럼 저희 잭스가 좀 더 세지겠죠? 그리고 가고일 돌갑옷 장착시켜줬고요. 자, 여긴 싸움꾼이랑 지금 나무정령 지금 시너지거든요. 자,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지켜볼게요. 저희 잭스 형이 지금 가운데서 맞아도 맞아도 죽지를 않아요. <laughs> 자, 승리했고요. 자, 잭스 형 너무 멋있죠? 자, 그리고 신짜오한테 정의의 손길 장착시켜줬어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자, 여기 명사수 덱인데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자, 오, 갑자기 엄청 세졌네요. 오, 완성한 건가? 자, 여기는 달빛이에요. 과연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자, 저희한테 잭스가 있으니까요. 잭스형! 아, 깨꼬닥 했어요. 아, 아쉽네요. 아, 자, 초밥집인데 대자연의 힘이 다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9레벨이 얼떨결에 돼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좀 당황스러운데 일단은 이렐리아 넣어주면서 조율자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지금 이렐리아 2성 만들었고요. 선택받은 자 광신도 칼리스타 획득하면서 3성까지 만들어줬고요. 자, 칼리 3성 딜이 엄청나겠죠? 착착착착착착착착. 지금 칼리가 어마어마한 속도로 애들을 녹이고 있거든요. 착착착착착착착착. 그리고 잭스가 앞에서 몸빵을 잘해주니까 뒤에 딜러진들이 아주 딜을 잘 넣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지금 갑자기 너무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막 이것저것 지금 실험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지르를 지금 넣어봤거든요. 그래서 황제 시너지 가져가면서 한 판 하는데요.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지금 달빛 조합이거든요. 자, 이기자! 아, 패배했고요. 자, 다시 <laughs> 아지르 빼고 이렐 넣어주면서 조율자 시너지 가져가고요. 이렐한테 모렐로 장착시켜줬어요. 그리고 보너스판은 모렐로랑 돈, 챔피언 획득했고요.
그리고 요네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네를 이제 넣어주고요. 3조율사 2 추방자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아, 근데 넉수를 넣었어요 지금. <laughs> 1회 아웃됐고요. 시너지를 생각 못하고 지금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자, 공격! 이제 싸움 일어났는데 어떻게 됐지? 저희가 지금 싸르르르르르르 다 녹아버렸어요. 안돼. 자, <laughs> 다시 2렐 넣었고요. 3조율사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요네한테 모렐로 장착시켜줬어요. 그리고 그냥 9레벨 찍어서 이제 10명 넣을 수 있거든요. 일단 파이크 넣어서 광신도 시너지 가져가 볼게요. 자, 이번 판은 이길 수 있을지. 야, 우리 10명이다. 너는 9명이지. 자, 한번 봅시다. 과연 저희가 이길 수 있을지. 뒤에서 잔나가 아주 쉴드를 잘 쳐주고 있거든요. 자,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파이크 아웃하고요. 저희 질리언이 나와서 질리언 넣어줬어요. 그리고 쉔 2성 찍어줬고요. 자, 다시 싸움이 일어났고요. 자, 요술사 덱이에요. 저희가 지금 신비술사 이제 조합도 있어가지고 한 방에 죽진 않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버티면서 때려서 이겼습니다. 오케이. 자, 초밥집은 신성의 검 획득했고요. 그리고 요네 2성 찍어줬어요. 그리고 신성의 검은 저희 2성 요네한테 장착시켜줬고요. 자, 다시 싸움 일어났고요. 달빛 아직도 살아있어요. 요 달빛을 저희가 이겨야지 지금 높은 등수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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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다 녹았어요. 아, 아깝게 패배했고요. 자, 리신 획득하면서 추방자 결투가 완성했고요. 리신 투입하면서 신성 4 시너지까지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리신한테 정의의 손길 장착해줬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좀 세졌으니까 잘 싸울 수 있겠죠? 하지만 지금 방금 아트한테 다 녹았거든요. 아, 이거 무슨 상황이지? 자, 안 돼. 아, 깨끗하게 했고요. 아, 지금 1 남았어요, 에너지가. 자, 보너스 판은 거인 학살자랑 돈 얻었고요. 리신까지 지금 2성 찍었거든요. 이 정도면 저희 한 판은 이기겠죠. 자, 요술사 덱 또 만났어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자, 리신형 몇 명만 밖으로 차줘. 빵! 오케이, 리신형이 한 명 차줬고요. 아, 근데 지금 물에 걸려가지고. 아, 리신형 깨꼬닥 했고요. 자, 과연 이길 수 있을지. 그래도 저희 질리언이 부활을 걸어주고 죽어가지고 저희가 다시 살아났고요. 아, 그 틈에 딜을 팍팍팍팍 넣어서 요술사 덱을 보내버렸어요. 오케이, 승리했고요. 자, 또 1로 싸움을 시작하는데요. 자, 저 상대편도 지금 에너지가 1이거든요. 자, 과연 누가 이길지 아주 흥미진진한데요. 저희 잭스가 잘 커가지고 앞에서 조금만 버텨준다면 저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잔나가 뒤에서 지금 쉴드 아주 잘 쳐주고 있고요. 자, 일단 저희 그리고 질리언이 부활까지 걸어주면서 요렇게 지금 승리했어요. 에너지 1대1 싸움은 제가 이겼고요. 자, 이제 질리언도 2성 가져갔고요. 지금 1등이랑 2등 저 남았어요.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자, 리신형 발로 차주고 뛰어가야지. 아, 근데 중간에 걸렸고요. 아, 여기 지금 갑자기 싸라락 다 녹아버렸어요, 저희가. 아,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laughs> 이렇게 패배했고요. 2위로 마무리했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